오늘은 8월 4일 일요일입니다. 제가 8월 1일부터 8월 3일 동안 건수는 잘 기억이 안 나고 총 수익 금액이 한 36만원, 7만원 정도가 됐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처음 페이스로는 아직 나쁘지가 않은데요. 이 여름 더위의 페이스는 꺾일 줄을 모르고 쭉쭉 올라가고 있습니다. 가장 더운 날들을 갱신하면서 올라가고 있는데 오늘은 어제보다 1도 더 덥고 심지어 어제는 밤이 되었지만 30도를 웃도는 그런 온도였습니다. 그래도 맨날 죽는 소리만 하고 일을 할 순 없겠죠. 일단 첫 건 잡아놨고요. 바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안전운전 하면서 4일차 마무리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해 볼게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자, 첫 건 픽업 했고요. 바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에 출근하고 나서 1시간이 지났습니다. 지금 온도는 31도입니다. 달리고 있으면 바람은 시원한데 몸이 뜨거워요. 이제 근무한 지 1시간 반 정도가 되니까 땀이 아주 그냥 죽죽 나옵니다. 죽죽 나와. 사람들이 표현하기를 육수가 나온다는 말이 괜히 그런 표현이 아니에요. 정말 아주 적절한 표현입니다. 그리고 한여름에 배달을 하시는 분들 혹은 하시려는 분들 있으시잖아요. 자, 여러 생각을 갖고 하면 한여름에 못합니다. 그냥 심플한 생각을 갖고 돈 벌어야겠다 하고 나오는 거지 이것저것 생각하시면 조건이 너무 안 좋습니다. 그냥 모든 일이 그런 것 같습니다. 그냥 하는 거죠 뭐. 별거 있겠습니까? 감사합니다. 자, 두 건 픽업했습니다. 아침에 그나마 조금 덜 더울 때 부지런히 일을 해야 달콤한 휴식을 좀 취할 수 있겠죠. 제 하루 일과 중에 지금이 좀 많이 곤욕스럽지만 가장 즐거울 시간입니다.
접수 콜!
자, 10시 50분에 폭염 경보가 발령이 되었습니다. 형님들도 활동을 자제하시고 충분한 물 섭취, 그늘에서 휴식을 취하기 바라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이런 데에서 잠깐씩 찬바람 맞는 거예요. 시원하죠? 아, 이때라도 살짝살짝씩 몸속에 이렇게 찬바람이 들어오면 그렇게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
15층입니다.
자, 9번째 건 끝내놨고요. 시간은 11시 5분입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앞문이 열립니다. 문이 열립니다.
자, 오전에는 17건 했고요. 55,000원 벌었습니다. 근무 시간은 총 3시간이고요. 잠깐 좀 쉬었다가 밥 먹고 충분히 휴식 후에 오후 타임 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오후에 다시 출근을 했고요. 6시가 약간 넘었습니다. 비가 잠깐 왔었는데요. 제가 나오는 시간대에 딱 편집 끝나고 나오니까 비가 딱 그쳐 있습니다. 확인을 해보니까 콜이 좀 많이 밀려 있는데, 오호, 가면은 안 되겠죠. 저쪽까지 잠겼는데.
접수 콜! 접수 콜! 접수 콜! 접수 콜! 접수 콜!
자, 지금은 그나마 좀 잠잠해졌고요. 지금 시간은 8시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수행 건수는 30건이고요. 수행 수익은 10만원 딱 찍어놨네요. 뒤에 두 건 잡아놓은 게 있어서 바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가 오긴 했는데 굉장히 지금 습해졌어요. 땀이 지금 습식 사우나에 온 것처럼 쏟아지고 있습니다. 자, 출발해 볼게요.
접수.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문이 닫힙니다. 문이 열립니다. 1층. 접수 콜. 열립니다. 접수 콜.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접수 콜.
자, 이제 두 콜 남았습니다만 이미 도착을 해 있어서 이거 완료하고 나면 금방 바로 옆에서 한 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접수.
자, 오늘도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지금 시간은 9시 9분이고요. 제가 오늘 일한 시간이 한 6시간 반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배달 건수는 40건, 수행 수익은 13만 2,922원입니다. 그래서 이번 달에 한 개 150건, 50만 4,452원을 찍었네요. 자, 8월 달에 300만원까지 6분의 1을 완성을 했습니다. 다음 주에는 좀 비 소식이 좀 있었으면 좋겠네요. 지금도 비가 왔습니다만 제 얼굴에는 땀이 송글송글 맺혀 있어요. 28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서 빨리 집에 가서 샤워하고 밥 먹고 편집한 다음에 꿀잠을 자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이 이제 8월 달이 얼마 안 남았어요. 이게 무슨 소리냐라고 하실 수 있겠지만 힘들고 이게 언제 지나가나 싶었던 것들도 아, 이거 얼마 안 남았네 하다 보면 지나가게 되어 있습니다.